안녕하세요, 케빈의 플레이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바로 레인보우 프렌즈 챕터 2가 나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
자, 일단 여기에서 저번에 블루한테 나왔었죠? 여기에서 이렇게. 오, 뭐야? 오, 상자 뭐야? 키막. 어쨌든 나왔고요. 그리고 여기 Easter egg가 있습니다. 여기에 발전기가 상호작용이 원래 되거든요. 그래서 1971을 누르면 이렇게 발전기가 안 움직이는데도 이렇게 작동돼요. 근데 이미 누가 발전기를 작동시킨 것 같아요. 자, 일단 여기 챕터 2 나오고 요거는 뭐냐, 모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 그냥 사고 가겠습니다. 제가 이거 레인보우 프렌즈인데 이거 시크 눈이랑 그 뭐냐 피규어 눈 건 좀 그래서 일단 끼고 돌아올게요. 자, 일단 이렇게 블루 스킨 끼고 들어왔습니다. 자, 오늘은 블루 특집으로 가죠. 인벤토리도 블루로. 오케이. 들어가자, 동생님.
아니, 블루로 했어, 진짜?
동생씨! 헤이, 동생씨!
들어갑니다.
안쪽에 어떻게 생겼을까 궁금한데. 이렇게 보는 그런 버그 같은 게 있죠.
내가 봤는데.
버그는 아니지만요. 이렇게 보는 쬐 끝.
보기도 전에 컷.
어쨌든 울타리 위로 올라가는 중. 5명이 안 들어왔네. 아, 근데 이번엔 15명 꽉 차서 다행이다. 아까 전판 했는데 거의 5명밖에 안 들어왔었어요. 일단 나는 다 사야지. 오, 장착하면 안 되는데 망했네 이거. 히히. 이렇게 숲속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아까는 스토리 못 봤어요. 어떤 사람이 가위로, 엄청 큰 가위로 철조망을 자르고 있는데 보안장치 어쩌고 살라살라 하다가 그냥 바로 들켜버리자마자 그냥 큰 가위 그거 숨겨버리죠. 어차피 다 보이는데. 근데 뭐 하고 있냐고 어쩌고저쩌고 말하는데 뭐 어쩌고저쩌고 뭐 괴물이라고 말하죠? 그건 당신의 상상일 거예요. SOS 라이트를 찾으라고 이거 나오죠? 자, 오케이. 이렇게 시작을 하고요. 아, 시작 아니구나. 레드가 이렇게 나오고요. 레드가 버튼을 딱 누르자마자 바로 그냥 이렇게 블루랑 그린이가요 그냥 나와버리죠. 그냥.
블루가 근데 전보다 빨라진 것 같아요, 좀. 원래 엄청 느렸는데. 재밌을 거예요. 다른 사람들을 데리러 갈게. 뭔 소리야, 이거. 어쨌든 시작. 이 쓰레기통에 있는 거 아니겠지? 전혀 없을 거야. 여기에 근데 있진 않겠지? 야, 나 가르쳐드리면 좋겠는데 나는 5번을 그냥 챕터 1만 깼지만 뭐 챕터 1이 쉽긴 하지만 블루가 어디지? 아, 저기네. 자, 이렇게 하용 짚라인 이런 것도 생겼어요 또. 오, 저기 있네. 호이자 호이자 호호. 그린이야. 잠깐만, 나 무서워. 이게 문이 있어서 가려서 안 보이니까. 아, 까비. 뺏겼다. 그냥 그럼 여기는 있네? 자, 지금 블루랑 그린밖에 없어. 예전에 게임 하던 감각을 살려서. 와, 근데 많이 안 됐는데 벌써 12개 찾았네. 이 친구가 죽었어요. 그렇다면 일단 여기 레이저 넣어주고. 소리 들었나? 아니네. 나 근데 이거 미로 처음 가보는데 한번 가봐야겠다. 블루 따라서. 미로에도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자, 일단 그린이 있고요. 여기 가보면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안 나가. 무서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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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 수 있나? 탈 수가 있네? 오, 대박. 우와, 대박. 여기 이렇게 점프가 나오네 이제. 아, 아니. 재미없어. 너무 안 돼, 조정이. 뭔 소리야? 오, 깜짝이야. 야, 깜짝 놀랬잖아. 여긴 아무것도 없고. 여기가 나가는 데 같죠? 역시. 오, 잠깐만. 오! 이 보라손. 무서워. 이 보라손 있었어. 다 지금 놀러 온 것 같죠, 여기? 지금 찾아야 되는데.
근데 야, 무섭네. 오랜만에 하니까. 퍼플은 진짜 여기가 아까 거기죠. 어? 설마. 역시 19, 8, 7, 6 다 놀러 왔죠? 근데 여기 어차피 숨어도 상관없어요. 어? 역으로 볼 수 있겠다. 어, 대박. 탄다. 저기 블루 얼굴 있네. 가라고? 올라타라고? 다행이다. 오, 깜짝 놀랐네. 자, 이렇게 가면 저기 어디냐? 저기야? 오, 와, 엄청 많네. 여기 있었어? 여기 있었다고? 진짜로? 대박인데? 너무, 아, 다 죽었구나. 여기도 탈 수 있겠죠, 그럼? 네. 탑시다. 잠깐만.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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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자. 이렇게 끝까지 타고 나면은 문이 열리고요. 가자마자 블루가 있을 것 같았는데 여기는 아무도 못 오죠? 오히려 좋아. 오야, 나 못 가겠는데? 야, 이게 마지막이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진짜로 아주 아주 빨리 가야 돼. 근데 블루가 있네. 망했다 이거. 넣어버리면은 끝. 일단 첫 판은 끝났고요. 자, 여기 블루 SS 라이트 하고요. 네. 살아있습니다. 우리가 물건을 잘 찾는다고 해요. 네. 오, 저기 블루 있어. 뭐야? 블루? 여기 오는 건 실수였어요. 이걸로 탈출을 하려나 봐요. 이거 드릴인가? 자, 이제 노랑이 나오죠? 얘는 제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잡히면은 그거거든요. 점프하면 돼요. 방망이에서 아까. 와, 베테랑 오, 와. 오, 나랑 비슷한 사람인데? 대박인데? 좀 하네? 좀 하는 사람이네. 아까 블루가 여기 왔으니까, 오, 여기 있네. 오야.
여기 아까 불러와서 여기 있는 줄 아니네. 레인보우 레이서 여기에서도 일단 있는 것 같고, 여기 아까 하나도 없어가지고 저거 아까 내가 했던 거 있었네. 여기 있을 것 같다. 없네. 여긴 그냥 노는 데인가 보다. 코 막혀. 자, 이렇게 가버리면은 저희 퍼플 저긴 무서워서 못 가겠고요. 그냥. 오. 이때는 딱 노랑이한테 잡히고 이렇게 가면 날 수가 있죠. 여기에서 안전한 데를 찾을 때까지 하지 말라는데 저기 방망이 보이죠? 저기에서 내리면 됩니다. 자, 타이밍 잡고 딱 점프! 응, 이건 누구죠? 네, 네. 빨리 가세요. 나 못 나온다고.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아주 엄청난 방법으로. 근데 놀이기구를 타면은 애들이 못 와요. 자, 짚라인 그냥 사용해버리고요. 자, 어딘지 보고, 아, 여기 있었는데 다른 친구가 썼나 보네. 아, 무서워. 제발요, 제발요. 아, 이야. 으아! 아! 이게 왜 이걸 사야 돼? 이걸 사야 돼? 아, 안 사고 싶은데 어쩔 수 없다. 유튜브 각을 위해서. 오케이. 재생성. 자, 전 그냥 기다리겠습니다. 여기서. 이거 못해요, 이거. 이건 못해, 진짜. 아니, 이걸 어떡해. 이 100 보석. 어. 헤헤헤, 뽑기 못 참지. 저번부터 아주 아주 얻고 싶었던 이 모아이가 아니라, 전설. 다 전설이거든요. 일단 보고. 오케이, 드래곤 100 가자.
나이스, 좋아. 이야! 오히려 좋아. 이러 에픽 좋아. 근데 블루 특집. 자, 이렇게 돌아다니면요, 저기 있네요. 저기 하나 있고, 잠깐만, 일단 보자 어디 있는지. 저기 레이스 저기 보라 있는 것 같거든요. 아, 용기 내서 가야 되나. 어? 다 찾은 것 같은데? 다 사라졌어. 다 사라졌어. 제발요 빨리. 제발요 빨리. 제발요 빨리. 언제 하는 거야 이거. 진짜로 이거 빨리 해야 돼. 오, 나이스.